이 집은 남자들이 더 여자를, 어?
예, 예, 예,
했어요. 어? 뇌졸중으로 죽고, 어?
예. 업장이 많아서 그래요.
어? 왜 구십 넘긴 저기가 없으니까, 응.
예,
뇌졸중으로 죽고, 미친 개 때문에 죽고, 어?
예. 그, 업장이 많아서.
아무리, 암으로 해갖고 죽고,
예, 업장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. 옛날에는 뭐 다 힘들고 어려웠으니까.
응? 폐암으로 죽고, 간암으로 죽고, 내가 왜 그렇게, 이렇게 가야 되냐고.
아, 그 시절에는 뭐 저기 뭐 상가 넘은 사람들이 더 물었잖아. 다 먹을 것도 없고 뭐 살기가 엄, 옛날에 엄청 어려웠잖아. 옛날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뭐 굶어 죽고 뭐, 뭐 하여튼.
에? 내가 불쌍해 죽었어.
예, 옛날에는 다 그랬지 뭐. 너나 나나 그 집, 그 집안만 그런 게 다른 집안도 다 그랬다니까. 그게 뭐 자손 잘못은 아니잖아.
이거 시댁골이 할아버지부터 일단 보내드리자, 할머니하고.
예.
한 사람 이제 할아버지 한 시댁에. 어, 한 방에 한, 한, 한 이제 할아버지. 같이 안 오시고 따로따로 한 번씩 오셨어. 너 아픈 거 다 알아. 어, 우리 식구들이 그러니까.
저도 가서 올라가서 옥황상제님께 내가 절을 하고 백배 천배 내가 절을 하고, 응? 너 최선수로 꼭 살려주니, 어? 어, 할아버지 믿고 있어, 에? 응. 계속 할아버지 찾고, 알았지? 어, 할머니도 찾고, 해? 삼대집에서 나 다 살려주려고 다 오셨어.
친할아버지인가요? 아, 외할아버지인가?
친할아, 저기, 나, 남편네. 그 집뿌리에서 많이 아팠어, 저기 아니.
시집불이.
시댁, 시댁뿌리라고. 여기는 이제 친불 외불 하, 합의 합심해서 오셨으니까.
시계.
이게 네 외불의 삼달문이야. 어? 이분. 그때 막, 음, 살려주신다고 하신 분. 그러네. 외할머니 이달머니가. 아! 저기, 외할머니, 친할머니. 오케이? 어.
또 비달고.
아니, 어, 사돈끼리도 와요.
예, 맞아.
레몬도. 아, 이렇게 불러줘놓고.
예.
이럴 때나 만나지.
대접 갖고 한 푼 두 푼 가는 거지.
아이고, 우리 손자들 손녀 좀 살려줘요! 니네도 다 가자. 내가 니네를 데리고 가야지. 아이고, 일로 와봐, 우리 손자들. 우리 집에서 못 막아주고, 저쪽 집에서는 자꾸 들어오고, 정말로 힘들어 죽겠다. 응? 나는 너를 꼭 살려주지. 내가 너를 꼭 살려주지. 알았지? 이거 업장 닦은 건 네가 닦고, 나도 닦을 테니. 으, 이게 왜 여기 있어? 이 집 조상이지, 여기.
잘 살아 이놈아. 죽는다는 생각하지 말고 잘 살고 네가 이겨.
네, 할머니.
귀신을 네가 못 이겨?
네.
할머니 할아버지가 이겨.
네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네 뒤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어.
네.
나도 열심히 공부 닦고, 어? 내가 가, 응, 저기 공부하고 있으니까 나도 힘 좋아.
마음을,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지.
힘 있어. 응. 내가 내려오는 날에는 싹 다 죽는 날이야.
안 낙살나는 거야.
네 신랑도 마찬가지야. 그 싸가지 없는 놈. 이 집 조상 다 컸기 때문에 욕하는 거야. 에이.
어떻게 팔자가 그랬던 거는 뭐 시집을 잘못한 거지 못한 거요.
아이.